필터 렌치를 통해서 어, 수분 분리기를 분리, 이렇게 분리합니다. 안에 이렇게 더럽습니다. 분리기를 닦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순으로 조여줍니다. 안에 이물질은 다 제거한 상태고, 손으로 조인 후에 다시 렌치로 조이겠습니다. 아, 렌치로 다 조인 후에 이제 연료 밸브를 이렇게 열어주면은 아, 연료가 차기 시작합니다. 조금 이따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이후에는 시동을 걸기 전에 런 쪽으로 두시면 이제 기름이 들어갑니다. 어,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음, 잘 걸리죠? 아, 간단하게 수분 분리기 수분 작업을 끝냈습니다.